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오늘은 어, 배우자 외도 후에 부부관계 회복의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랑 상담한 아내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남편이랑 상간녀랑 한창 바람을 피울 때는 증거 잡으랴, 상간녀 쳐내라, 박살내랴, 어, 차라리 그때는 가정회복이라는 희망이라도 있었는데 이제 남편이 진짜 상간녀 떨어지고 나서 돌아와서 같은 집에서 지내다 보니까 하, 정말 이 인간을 죽여 살려 오히려 그때보다 더 마음이 힘들다. 내가 이 남자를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죄 지은 사람처럼 내 옆에 다 쭈그리고 있어도 승질이 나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 잊어버렸다는 듯이 지내도 승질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남자가 나한테 잘해주면 또 그 잘해주는 거에 대해서 의심을 하게 되고 나도 같이 잘해주면 이 남자가 자기 잘못을 다 잊어버리고 또 바람을 피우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에 휩쓸려가지고 오히려 돌아온 배우자와 관계 회복하는 게 어렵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가 내 감정을 너무 많이 표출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아직 이 분노가 디글디글 아직 이 내 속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참고 싶어도 이게 막 입 밖으로 막 새어나와요. 진짜 용트림 하듯이 확 막 불을 뿜어냅니다. 그러면 아무리 몇 년 동안 두 집 살림을 하고 바람을 피우고 나한테 악독하게 굴었던 남편, 그런데 지금은 반성한다는 남편도 그거를 뭐 오 일? 뭐 길게는 삼 개월? 그렇게 오랫동안 버텨내지를 못해요. 그래서 남자들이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죠. 대체 언제까지 그럴 거야? 당신이 이러면 나 못 살아. 내가 대체 어디까지 참아야 돼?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아내분들이 허, 지는 몇 년 동안 바람을 피워놓고서는 내가 이 지랄하는 거 오 일을 못 견뎌? 하면서 더 이제 막 큰 싸움이 벌어지죠. 그래서 제가 어, 어떻게 하면 회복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한테는 이런 비유를 합니다. 예수님, 부처님이 되었다 생각하고 내려놓아야 이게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아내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너 이 새끼 너가 나한테 이렇게 큰 잘못을 지었기 때문에 너도 한번 당해봐. 어, 내가 속상한 만큼 너도 속상해봐야 되고 내 이 지랄을 너는 받아줄 수밖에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면 부부관계 회복의 열쇠는 내가 쥐고 있는 거고 내가 어떻게 하냐에 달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려놓을 수 있느냐, 내려놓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 내려놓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필요해서 이 남자랑 아직 이혼 못하고 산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누가 칼 들고 협박해서 내가 이 남자랑 살기로 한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엄마들이니까 다 내 자식을 위해서, 아빠 없이 키우기 싫어서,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혼을 못하는 이유를 설명을 하시는데 따지고 보면 그래요.
내가 뭐 식당 설거지를 해서라도 경제력이 없으면 다른 일을 해서라도 애, 애들을 책임지고 혼자 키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애들 그냥 아빠한테 줘버리고 내가 나가서 내 인생 찾을 수도 있는 건데, 그래도 내가 지지고 볶고 이 집에서 가정을 지키겠다고 하는 거는 내 욕심이고 내 욕구라는 거죠. 그리고 내 욕구에 따라서 그렇게 하기로 선택을 했으면 내가 그 사람에게만 이 역할을 기대하면 안 되고 내 역할도 있다는 거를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이기적이고 나를 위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남자를 이용하기 위해서 가정회복을 선택했다. 내가 이 남자가 필요하다는 거를 솔직하게 나 스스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 남편이 아주 개새끼 쓰레기는 아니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어, 우리는 다 그렇게 생각하죠. 외도를 한 인간, 어떻게 이 인간이 쓰레기가 아닐 수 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요. 객관적으로 한번 보자는 거예요. 진짜 뭐 맨날 허구한 날 술 처먹고 집에 와서 때려 부시고 애들도 두들겨 패고 나도 두들겨 패고 뭐 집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도박을 하고 맨날 사업 말아먹고 집에 돈 한 푼 안 갖다 주고 내가 벌어놓은 돈 가져가고 이런 인간이었으면 내가 이 남자랑 살기로 결정을 했겠어요? 오히려 이 남자가 나랑 살자고 뒤를 쫓아와도 <laughs> 내가 도망갔겠죠. 그런데 내가 그래도 이 남자랑 살아보기로 했다는 거는 이 남자가 진짜 개새끼 쓰레기는 아니라는 반증입니다. 그래서 가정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아, 이 새끼, 이 새끼 진짜 나쁜 새끼야 라는 그 틀에 갇혀 있어서만은 절대 회복을 할 수가 없죠. 남편도 그거 다 느껴요. 이 여자가 나 진짜 쓰레기로 보는구나 느끼면 이 관계 회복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틀에서 벗어나서요. 나한테 상처를 준 그 모습, 바람을 피웠다는 그 사실에만 이 남자를 가둬놓고 보지 마시고 오히려 외도 전에 이 남자가 그래도 나랑 추억이 많았지, 그래도 나랑 사이가 괜찮았지, 애들 아빠로서의 역할은 잘했지, 우리 친정에 참 잘했지, 이런 이 인간의 본성, 그 인간의 본질을 바라봐야지, 이 외도라는 사건에만 한정해서 이 인간을 계속 바라보면, 그 프레임을 씌워서 이 인간을 쓰레기라고 단정 지으면 영원히 회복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원하는 이상적인 가정의 모습을 내 마음속에 그리고 그 그린 모습을 실현하기 위해서 내 행동으로 노력을 하는 겁니다. 거꾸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정을 회복하겠다 하는 거는 이상적인 가정의 모습이 있잖아요. 다시 아이들과 함께 하하호호 가족여행도 가고 엄마 아빠가 친하게 지내고 애들도 그 모습을 보면서 안정감을 되찾았으면 좋겠다, 이런 이상적인 모습이 있는데 내 행동은 그거와 자꾸 거꾸로 가는 거예요. 이 남자에게 자꾸 화를 내고 남편도 버럭버럭하고 애들은 그거 보면서 막 불안해하고 그러면서도 애들이 또 엄마 아빠 이혼할까 봐 걱정을 하고 막 그런 악순환 속에 빠져가지고 어, 내가 그리는 가정과 이 현실이 점점 멀어지는 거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감정대로만 행동하고 감정을 모두 분출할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이상적인 가정의 모습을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이상적인 내가 그리는 가정에서 엄마는 어떤 역할을 할까? 이상적인 부부의 모습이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연기라도 해보자는 거죠. 이 악순환을 끄는 사람은 나뿐입니다. 그럼 이제 어떤 분들이 이렇게 물으세요. 내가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고. 내가 선택한 거잖아요. 내가 가정을 지키기로 선택했으니까 그렇게라도 해보자는 거죠. 네 번째는 내 감정은 나만이 알고 나만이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우리가 왜 그 두세 살짜리 애들 보면은 마트에서 나 저거 사달라고 뒤집어져가지고 발 뒤꿈치가 까지도록 떼쓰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게 왜 그러냐면 자기네들이 자기네 감정을 잘 몰라. 이게 이 분노가 뭔지 잘 모르고 이거를 어떻게 해소해야 되는지를 건전한 방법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참을 줄을 모르고 그러니까 막 온몸으로 뒤집어지면서 표현을 하는 건데 내가 스스로 그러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감정, 이 슬픈 감정, 분노 감정 이런 거는요, 밖으로 표출한다고 해서 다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성인이고 내 남편이 내 부모는 아니잖아요. 심지어 내 부모한테 그렇게 해도 내 부모가 날 버리고 갈 수 있어. 그런데 내 남편이라는 이유만으로, 내가 이렇게 느끼는 게 너 때문이라는 이유만으로 네가 내 이 감정을 해소해줘야 된다, 네가 책임져라, 이런 식으로 막 이거를 퍼부으면요, 타인은 절대 그걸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감정은 나만이 느끼고 이 남자가 그거를 다 받아들여줄 의무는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개개인, 개개인, 남과 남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셔야 되고요. 이 내 감정을 나 스스로 해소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게 정 내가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하고 힘들면 약물 치료라도 받아야 되고요. 심리 치료를 개, 그 남편을 끌고 가서 부부 상담을 하자 막 이럴 게 아니라 나 스스로 그냥 개인 심리 치료를 받는다든지, 유튜브에도 보면 마음 챙김, 명상 이런 거에 대한 동영상도 있잖아요. 그런 거라도 보면서 내 스스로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심지어 이렇게도 얘기하거든요. 내 감정 조절이 제가 안 되는데 어떡해요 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송곳으로 허벅지를 찔러서라도 참아야 되는 거다. 이거를 내가 가정을 지키기로 결정을 했는데 나는 또 나대로 이거를 다 분출하면 그거를 버텨줄 남자들은 없다. 그리고 나의 그 분노가 애들을 망치는 거다. 남편이 망치는 게 아니다. 허벅지를 찌르면서라도 참는다는 생각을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요. 다섯 번째는 나와 남편의 관계에서 어떤 것이 부족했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론 외도 초기에는 저 남자가 무조건 잘못했고 저 상간년이 나쁜 년이고 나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저것들이 바람이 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해결을 하지만, 사실 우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이 마음 깊은 곳에서 스스로가 <laughs> 느껴집니다. 아, 내 남편이 이런 게 부족해서 바람이 났구나 하면서 그 내가 스스로 깨달아지는 게 있어요. 우리 부부가 정상적인 건 아니었구나. 내 남편이 나에게 이런 것을 원했었는데 내가 그동안 많이 외면해서 내 남편이 바람이 났구나.
내가 이런 점을 채워주지 못했는데 상간녀가 그거를 채워줬구나 하는 거를 이 가슴 깊이서부터 느껴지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노력을 해보자는 거죠. 남자들이 아내에게서 충족하지 못하는 욕구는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해요. 인정 욕구, 그리고 뭐 애정 표현 같은 게 부족했다든지, 대화가 부족했다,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했다, 섹스가 부족했다, 뭐 그런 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내가, 아, 내 남편이 원하는 게 이런 거였구나, 상간녀의 이런 점에 끌렸구나, 이제는 내가 그거를 좀 채워주도록 노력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 점을 채우자고 노력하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일례로는 진짜 섹스리스 부부들은 내가 그동안 섹스리스였는데 나는 이게 아무 문제가 없는 줄 알았다. 그동안 남편이랑 내가 그래도 사이가 좋았고 남편이 그렇게 섹스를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이걸 채워줄 생각을 못했는데 남편이 바람을 피운 원인을 생각해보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남자에 있어서는 섹스가 되게 중요한 거라는 걸 내가 이제서야 깨달았다. 그리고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나, 나니까 나에게도 이성성욕이 생겨서 이 남자에 대해서 막 이게 느끼게 됐다. 그래서 이런 거를 극복을 하면 오히려 외도 전보다 부부관계가 더 좋아졌다. 이런 얘기가 이제 그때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또 당부드릴 말씀은요. 내가 이 사람에게 잘해주면 이 남자가 또 기고만장하지 않을까, 자기 잘못을 다 잊어버리지 않을까, 뻔뻔해지지 않을까, 또 다른 여자를 찾지 않을까, 이것에 대해 걱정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 걱정은 우리가 다 집어쳐 두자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현재를 즐겨야 이 부부관계도 회복되고 나 스스로 행복해질 수가 있지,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거는 정말 하나도 도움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감정을 컨트롤하고 이런 것이 정말 힘들겠지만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이 가정생활을 하는 것도 직장생활이나 사회생활 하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 우리가 직장 동료에게 내 속마음 다 터놓고 징징징거리고 막 화내고 막 이러지 않잖아요. 다 거리를 두고 개인 대 개인으로 선을 긋고 행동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히려 남편과 거리를 두고 개인 대 개인으로서, 성인과 성인으로서 대할 때 오히려 더 사이가 좋아질 수 있다. 그리고 그런 모습에서 아이들이 더 안정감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진짜 막말로 이혼하는 게 쉽지 회복하는 게 정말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회복하고자 하는 그 여러분들의 노력이 정말 숭고한 것이고, 가정을 깨지 않고 지키고 있다는 게 남편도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진짜 어떤 남자들은 삼 일 만에 뛰쳐나가기도 하고 먼저 나가서 이혼 소장을 보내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그래도 내 이 지랄을 남편이 옆에서 견뎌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남편도 이미 많이 반성하고 있고 나를 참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회복 사연도 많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